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삼십일 미팔군의 전면적인 퇴각과 미 해병 일사단의 포위라는 절망적인 소식 때문에 이날 아침 트루먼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고육지책으로 맥아더가 원자폭탄을 쓸 수 있게 허락할 수도 있다 라고 말했고, 이는 미국 전역에 공포감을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최악의 상황에서도 맥아더와 미 십군단 사령부는 어떠한 계획이나 지시사항도 미 해병 일사단에게는 전달하지 않은 상태였었죠. 미 칠사단장 데이비드 바 소장은 사단장이라는 사람이 삼십 일 아침에서야 장진호 동쪽의 페이스 부대에 헬리콥터로 방문해 처참한 상황에 대해 확실히 알게 되었고, 미 십군단에 배속된 상륙작전 전문가 에드워드 포니 해병대령의 브리핑으로 십군단장 알몬드도 이날 비로소 장진호 방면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알몬드는 다시 엘 십칠 기를 타고 하갈우리로 날아가 해병 일사단장 스미스 장군에게 기존에 무책임했던 미끼 작전은 슬쩍 접어두고 장진호 방면의 모든 병력을 하갈우리에 집결한 후 사단 내 모든 편제 화기와 장비를 파괴하고 수송기를 이용해 함흥으로 철수하라 라는 명령을 그제서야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스미스 장군은 이 명령 중 수송기를 통한 철수는 단호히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수송기로 후퇴하면 활주로를 지키는 최후의 병력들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죠. 스미스 장군은 알몬드와의 회합 후 숙소로 돌아와 작전 참모 바우저 대령에게 알몬드의 무책임한 지시에 대한 역겨움을 토로하며 지금부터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해나가야 하며 십군단 사령부의 지시는 에누리에서 듣고 십군단의 지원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적의 포위망을 돌파해 나갈 것이다 라고 말하였죠.
이때 미국 전역의 신문들은 해병 일사단의 전멸을 예상하고 있었고 정부 관리들도 장진호의 해병대에게는 희망이 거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씨아이에이 월터 베델 스미스 국장은 오직 외교로만 맥아더의 우익을 구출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죠. 한편 미육군 지역인 장진호 동쪽에서는 페이스 부대가 밤새 무리 없이 중국군의 공세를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이날 저녁에 성공적인 방어로 병사들 사이에는 사기가 올라 하룻밤만 더 지키자, 우리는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에 가득 찬 말이 돌았고 공중투하로 탄약도 재차 보급받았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가장 중요한 보포스 사십 밀리미터 대공포탄은 보급되지 않았죠. 앞서 말한 대로 오전에는 칠사단장 바소장이 헬기를 타고 도도한 모습으로 안곡에 나타나 페이스 중령과 면담을 하고 도망치듯 돌아갔습니다. 이때 페이스 중령은 포로가 된 맥클린 대령 대신에 정식으로 부대 지휘권을 승계받았으며 그리고 이때 바소장에게 공식적으로 십이월 일일 철수하라는 명령을 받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때 페이스 중령은 바소장에게 부상자 오백여 명이 있음을 보고하며 절대 탈출이 용이하지 않을 것 같다는 우려도 표명했습니다. 이에 바소장은 하가루리로 돌아가 스미스 소장에게 해병 항공지원 아래 페이스 부대가 후퇴해야 할 것이며 다만 부상자 오백 명이 문제입니다. 라고 보고합니다. 그러자 스미스는 육군을 도와줄 병력은 없지만 대신 해병 항공대의 항공지원을 페이스 부대에 먼저 할당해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페이스 부대의 후방에 있던 후동리의 삼십일 전차중대는 미스테리한 철수 명령을 받고 전날 하갈우리로 철수해버렸습니다. 어이가 없는 것은 전술적으로 볼 때 풍유리의 페이스 부대 병력이 먼저 후동리로 철수하고 여기서 후동리의 기갑병력과 합류하여 하갈우리로 탈출했어야 했는데 풍유리의 후방인 후동리의 병력이 먼저 철수해버린 것입니다. 결국 이 결정으로 페이스 부대는 십이월 일일 탈출하다가 안타깝게도 후동리까지 와서 전멸하고 맙니다.
칠사단장 데이비드 바는 살릴 병력만 살리자는 졸렬한 생각에 후동리의 전차부대를 먼저 철수시킴으로써 나머지 자신의 부하들과 어찌 보면 자신과는 무관했겠지만 한국인 가수사들을 너무 쉽게 죽음의 불구덩이 속으로 던져버렸죠. 최후까지 남아야 하는 자신의 부하들 때문에 안전한 항공수송에 반대한 해병 일사단장 스미스 소장과 비교했을 때 과연 진정한 군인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대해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장진호 동쪽의 작전권은 미해병 일사단에게 있었지만 페이스 부대 자체가 통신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서로 장님이나 다름이 없었고, 이에 페이스는 자신의 부대 상황에 대해서 상급 부대에 전달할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지휘부대인 해병 일사단 사령부에는 계속 칠사단 사단장이나 부사단장이 상주해 있었습니다. 후동리의 삼십일 전차중대 철수 명령은 칠사단장 데이비드 바가 내렸던 것은 확실합니다. 당시 그는 페이스 부대를 손실된 부대로 간주하고 있었으며 삼십일 전차중대의 후동리 철수 전 이미 측근에게 없어질 부대를 위해 더 많은 병력을 잃을 이유가 없다라고 말했기 때문이었죠. 십일월 삼십일 저녁, 장진호 동안 풍유리의 페이스 부대는 다른 날보다 빠른 밤 아홉 시부터 중국군의 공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탄약 부족으로 부대의 주화력인 엠십구 보포스 대공포는 각 이 문 중 일 문밖에, 엠십육 사연장 오십구 경 기관총은 각 네 정 중 두 정만 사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군이 몇 번이나 미군의 방어선을 뚫고 들어왔지만 그때마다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 대공포가 중국군을 전부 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월광이 좋아 해병 항공대의 야간 폭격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장진호 전투에서 어찌 보면 더 큰 문제를 가진 쪽은 중국군이었습니다. 중국군은 개별 부대 전투에서는 딱히 작전해낸 것이 없었고 서로 협조가 전혀 안 된 상태로 맹목적으로 또는 산만하게 돌격만을 해올 뿐이었죠. 순간적으로 화력과 병력을 한 지점으로 집중시키고 전과를 확대하는 전투는 전혀 할 줄 몰랐습니다. 또한 매번 한 장소로만 돌격해왔는데 구체적으로 동쪽에 있는 삼십이 연대 일 대대 A중대와 C중대 사이의 공간과 북동쪽에 있는 삼십이 연대 삼 대대 L중대 한쪽 방향으로만 돌격해왔기 때문에 미군은 해당 지점의 병력과 화력을 집중시키며 긴박한 상황을 처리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가루리 역시 삼십 일 야간에 중국군 오십팔 사단과 오십구 사단이 파상 공격을 해왔지만 해병대는 결사적으로 방어를 해나갔습니다. 밤사이에 중국군은 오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 사살됐지만 해병대는 거의 피해가 없어서 일연대 아이중대의 경우 전사자 두 명, 부상자 열 명에 그칠 뿐이었죠. 이렇듯 중국군의 시체가 워낙 많다 보니 이스트힐 방어전투에 참가한 영국 해병 사십일 코만도는 적의 시신을 장방향으로 쌓아서 이 미터 정도 높이로 탑을 만들었는데 텐트와 연결하여 바람을 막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해병 사십일 코만도는 얼마나 용맹한지 홀로 역습을 가해 이스트힐의 중국군 전체를 언덕 너머로 밀어버릴 정도였습니다. 또한 이스트힐 앞에는 이날 후동리에서 철수한 육군 칠 사단 삼십일 전차중대 전차 열여섯 대도 배치됐었는데 이들도 이날 중국군을 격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날 한병사가 삼십일 전차중대 전차 두 대 앞에 있던 중국군 시신 이백여 구를 발견했을 정도였습니다. 이 전투뿐만 아니라 장진호 전투에서 벌어졌던 대부분 전투에서 피아 살상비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중국군은 주간에는 미군의 압도적인 항공공격과 포병 지원으로 산속에 숨어있다가 야간에만 대규모로 미군 진지로 돌격을 해왔는데 매 전투마다 해병대는 절망적으로 싸웠지만 결과는 항상 해병대에 의한 학살 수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무리 무모하게 돌격해서 입은 피해였다 하더라도 일방적 학살의 또 다른 문제는 중국군의 체계성 없는 잡다한 개인화기의 운영이었습니다. 이런 식의 화기 운영은 탄약의 공급은 물론 유지보수도 매우 힘들었을 것으로 보였는데 결국 기본적인 소화기의 운영마저도 현격한 차이를 보여 미군 한 명이 죽을 때 중국군은 적을 때는 열 배에서 많을 때는 오십 배 이상의 병력이 죽어나갔습니다. 문제는 장진호 동쪽의 육군이었습니다. 풍일의 페이스 중령이 지휘하는 삼십이 연대 일대대를 중심으로 한 페이스 부대는 전날에 야간 전투는 겨우 막아냈었지만 새벽녘에는 중국군의 이례적인 주간 공격으로 일부 방어선이 뚫리면서 북동쪽에 확보하고 있던 유일한 감제고지까지 점령당했습니다.
십이월 일일 아침 아홉 시 페이스 중령은 유일하게 통신 가능한 항공무전으로 조종사에게 우리 부대와 하갈우리 사이에 아군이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조종사는 미안하다, 아무것도 없다 라고 답변하며 기상만 허용하면 정오쯤에 콜세어 일개 편대를 안내해 다시 돌아오겠다 라고 말해주었죠. 오십칠 포병대대와 삼십일 중박격포 중대는 철수 직전에 남은 탄약을 위력사격으로 모두 소모한 후 포신과 포강을 파괴했으며 페이스 중령은 부상병을 태울 트럭과 무전기, 기관총이 거치된 차량만 남겨두고 나머지 장비와 군수물자는 모두 파괴하라고 지시합니다. 하지만 태워야 할 부상자가 너무 많아 이미 트럭에 실어놓은 시신들을 모두 트럭 밖으로 던져버렸고 전우들을 엄숙히 매장했던 해병들과는 달리 던져진 시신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카투사 병력이 다수 포함되어 있던 삼십일 연대 M중대 같은 일부 부대에는 철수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지도 못해 부대가 이동하는 것을 보고 나서야 뒤늦게 섞여 들어오기도 했었죠. 이것만 보더라도 페이스 부대의 탈출이 얼마나 준비가 안 된 어설픈 작전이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차량 행렬은 도로를 따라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하갈우리까지 가장 가까운 루트인 얼어붙은 장진호를 건너가는 방법도 논의됐지만 빙판이 십이 킬로미터 거리를 지나는 동안 다수의 부상자를 실은 이 점 오 톤 트럭을 버텨줄 것 같지 않았죠. 실제로 후퇴 중에 공황 상태에 빠진 삼십일 연대 K중대가 이를 시도하다가 얼음이 깨져 다수가 익사했습니다. 어쨌든 부상자 육백 명을 포함한 육군 병력은 해병항공단의 콜세어 편대가 도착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오후 한 시가 되자 콜세어 편대가 나타났고 부대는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선두와 최후미는 역시 매 전투마다 최강의 화력을 제공했던 보포스 사십 밀리미터 대공포를 이연장으로 탑재한 엠십구 두 대가 맡았고 미트초퍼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오십구 경 엠투 중기관총 네 정을 장착한 엠십육 반궤도 장갑 차량 두 대는 중간에 섞여 있었죠. 중국군의 주력은 보병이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장비는 매우 긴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장비들은 일이일 고지를 통과하기 전에 탄약과 연료가 모두 떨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출발 신호가 떨어지자 출발 지점 앞에서 방어선을 지키고 있어야 할 A중대가 성급한 마음에 본대와 합류를 한답시고 갑자기 무질서하게 뒤로 돌아 행렬 선두의 C중대를 향해 달려왔고 그것을 본 중국군들이 A중대의 뒤를 따라 공격해 들어왔죠.
이때 공중에서 대기하고 있던 콜세어기가 중국군과 출발선 쪽으로 달려오는 A중대를 공격을 시작한 중국군이라 판단하고 네이팜탄을 떨어뜨렸는데, 그 네이팜탄이 A중대원과 중국군 사이에 떨어지면서 달려오던 A중대의 일부 병사들이 불기둥에 휘감겨버렸고 고통에 눈밭을 구리며 제발 자신을 총으로 쏴달라고 애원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맙니다. 증언마다 다르지만 미군은 열다섯 명가량이 타 죽었고 중국군은 사십여 명 남짓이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러자 이 광경을 본 다른 미군 병사들도 공포에 휩싸여 도로를 따라 무질서하게 달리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나름대로 건재했던 소대 중대 간의 편제가 완전히 무너져버리기 시작했죠. 선두에 있던 페이스 중령이 권총까지 빼들고 아무리 위협하며 명령을 해도 상황을 수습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날 십군단장 알몬드는 가용 가능한 항공자원 중 절반을 장진호 동쪽에 배정했습니다. 이십 대의 항공기가 배정됐고 네 대 또는 여섯 대씩 교대로 와서 기총소사, 로켓 공격, 네이팜탄 등을 쏟아부었죠. 그러나 이렇듯 막강한 항공지원을 받을 수는 있었지만 정작 지상에 있던 육군은 싸울 의지가 전혀 없었습니다.